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 본 수업은 이제 정산, 결산하는 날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거, 어, 이전 특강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이월 달인가요? 이월 달인가 삼월 달인가 결산 수업을 한번 했었는데, 지금 사월 달이 됐는데 사월 결산 수업을 한번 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무료로 종목 같은 걸 추천해 드릴 텐데, 현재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잘들 하셨나요? 최근에 장이, 어, 우리 장이 좋았죠? 우리 장뿐만 아니라 유동성 랠리라고 해서, 어, 유럽 자금들, 미국 자금들이 우리 증시에 들어와서 좀 장을 좀 견인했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덧붙인다고 그러면은 연기금에서 물량 좀 들어왔죠. 어, 거기에 중요한 이유는 이제 우리가 삼월 달에 금리를, 어, 인하를 했죠. 금리 인하와 함께 유동성 자금들이 들어와서 랠리를 이어간 것으로 판단되어지는데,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지금 우리가 수익구를 가져갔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초창기 때, 자, 우리가 랜드 여기에서, 어, 노원에서 수업을 하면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강남에서 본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이, 우리가 추천하는 것은 주로 지수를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지요. 자, 지금 현재, 어, 오월 사일인데, 자, 사월 삼십일 기준 해가지고, 자, 수익 결산이죠. 자, 결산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우리가 시월 중순이었죠? 자, 시월 중순 여기가 어디냐고 했냐면은 바닥권이다. 계절로 얘기하면 봄이라고 그랬었죠? 자, 계절로 얘기했을 때, 자, 요걸로 봤을 때는 봄이지만, 빨리 얘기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결산을 보기 때문에, 자, 만 원대죠? 자, 만 원에 사서 우리가 만 천 원대, 여기가 여름이라고 했죠. 그래서 봄, 여름, 현재는 여기가 가을 구간이 돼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수익을 실현하고, 지금 포지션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우리가 시월 중순 여러분 처음 만났을 때가 아마 시월 중순에서, 요 구간일 거예요. 시월 중순 여기에서 우리가 노원이었죠. 여기에서 매수하라고 사인 드렸고, 자, 만 천 원대에서 매도하라고 사인 보내드리고, 다시 매수하고, 계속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왔죠. 자, 그래서, 어, 저번 결산할 때가 아마 삼월 초나 이월 때, 어, 삼월 초 정도 됐을 거예요. 이 정도 됐을 텐데, 여기에서 우리가 수익을 다 실현했고, 자, 다시 지금 현재 요 구간에 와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어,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텐데, 아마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고 하면은 잘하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많이 내신 분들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더 많이 내신 분은 칠십 퍼센트가 수익이 났었겠죠. 계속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계속 수익을 실현하면서 치고받고 하면서 계속 우상향으로 우리가 장을 끌어왔는데, 자, 이 종목이 뭐라고 했어요? 자, 이티에프, 자, 레버리지죠? 자, 이티에프 상품입니다. 요거 가지고 계속 우리가 수익을 계속 끌고 왔는데, 올해가 되게 되면, 어, 투자 금액에서 한 백, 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삼월까지 결, 어, 결산을 했을 때 저번 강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투자 금액 비율에서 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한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가져갔죠. 자, 그 이후로 에서도 우리가 계속 우상향으로 계속 봐서 지금 수익을 좀, 다만 여기도 우리 좀 일찍 청산했죠? 좀 일찍 청산해서 수익이 크게 나지 않았, 않았는데, 자, 어찌됐든 지금 현재는 여기까지 하게 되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지금 현재 확정돼 있는 상태고, 자, 더군다나 종목도 추천해 드렸었죠. 자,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이티에프에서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 이티에프 오일, 오일이죠. 자, 이티에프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자, 타이거 원유 선물이죠. 타이거 원유입니다. 타이거 원유 선물에서, 자, 타이거 원유 선물이라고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 자, 추천드린 날짜는, 어, 요거는 삼월 달인가요? 일월 달인가요? 뭐 이때 했나요? 아마 이때 했을 겁니다. 그죠? 삼월, 어, 요때 들어가서 우리가 계속, 자, 오천, 어, 오천 원에서 오천이백 원까지 매수하라고 그랬죠? 오천이백 원까지 매수해서 육천 원대에서 계속 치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팔고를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지금 목표는 어디냐면요, 여기라고 했죠? 목표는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지금도 아직 매수 타이밍은 늦지 않았다. 어, 지금 말씀드린 결산을 하면서 종목도 추천해 드리는데, 지금 현도, 현재도 원유 선물은 유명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편안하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지금 원유 선물에 대해서 이티에프죠. 원유 이티에프, 타이거 원유 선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추천하셔, 어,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다만 이제 목표를 갖다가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로 보게 되면 되는데, 지금 오월 달이죠. 지금 오월 달인데 유월 달에 오펙 회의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감산 결정이 되게 되면 바로, 어, 이런 말씀을 드렸죠. 원유 선물은 원, 어, 원, 원가가 얼마라고 했죠?
육천오백 원. 아니, 육, 육, 육십오 달러.
육천오백 원이요? 자, 육십오 달러가 육십 달러죠? 왜 육십 달러냐면 바다에서 시추하는 거하고 육지하고 시추하는 건 틀린데, 바다에서는 육십오 달러고, 자, 그 다음에 육지에서는 오십오 달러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원가는 육십 달러라고 보시면 되겠, 되겠죠. 자, 물론, 어, 육십 달러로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현재 여기 와 있죠? 지금 육십 달러 선에 있습니다만, 자, 앞으로 여기 마진이 없죠? 정제 마진이 현재 붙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를 갖다가 붙이게 되면, 자, 팔십, 칠십오 달러인가요? 자, 칠십오 달러에서, 자, 팔십삼 달러인가요? 팔십삼 달러가 가격이 정상적인 가격이 됩니다. 다만 이렇게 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무엇 때문에 그렇죠? 지금 무엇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하락했습니까? 하락했던 요인?
많은 생산량이 많아져서.
그렇죠. 생산도 많아졌고, 그 다음에 이제 치킨 게임이라고 하죠. 네, 치킨 게임에서 미국에 있는 석유 회사들이 몇 개 좀 무너져야 되겠죠. 자, 패권 싸움이죠. 패권 싸움에서 되는데, 패권 싸움에서 사우디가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오펙 회의에서 감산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현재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렇게 됐을 때 다시 원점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놓치지 말고 계속 치고받고 치고받고, 자, 오천 원대 되면 계속 또 사시고, 육천 원 되면 절반 팔고, 계속 이렇게 사고 팔고 하시면 되는데, 목표는 아직 멀었다는 겁니다. 유월, 올해 안에 칠천 원대에서 구천 원까지 가면은 전량 수익 실현하는 관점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계속 또 오일 가지고도 지금 계속 수익을 실현하고 다시 매수하고 하는 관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티에프 레버리지였고, 두 번째 오일이고, 자, 세 번째가 우리가 가지고 이티에프 뭐, 어떤 거죠? 이티에프 골드죠. 자, 골드 선물입니다. 자, 이티에프는 여러분들이 어, 주식처럼 사고 파는 거죠. 펀드입니다. 펀드. 자, 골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건 코덱스 골드죠. 여러분이 직접 골드를, 어, 이렇게 살 수도 있죠. 골드, 금을 살 수도 있죠. 돈이 많으신 분들, 사전이 많으신 분들은 직접 바를 사도 되겠죠. 자, 골드바. 어, 최근에 말이죠. 좀, 어, 탈세를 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은 금고가 다 있답니다. 그죠? 금고가 다 있는데 어디에 있냐면은 금고에 바들이 다 있고 달러가 가득 쌓여 있답니다. 그죠? 오만 원권들 특히 이제는 달러보다는 이제 오만 원권 <laughs> 귀해졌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것도 하나의 정형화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현재 어디에 있냐면 코덱스 골드 선물이 구천 원대에서 바닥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어, 현재는 구천백 원대인데 사월, 아니 오월 현재 사월, 오월 사일 기준입니다. 이거는 박스권을 계속 진행될 겁니다. 구천 원, 만 원, 구천 원, 만 원 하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가, 어, 골드 선물이 온스당, 일 온스당 천, 여기가 한 오십 원대가 될 거예요. 천오십 원대. 지금 천 원을 안 깨고 있는데, 골드는 계속 희귀 종목, 희귀 금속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박스고, 여기는 만 원대는, 어, 어, 만 원대는 얼마가 되냐면은, 여기가 만, 오, 일 온스당이요. 만 사, 천사백, 천사백 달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만 오십 달러와 천사백 달러에서 박스권 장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와서, 어, 구천오백 원에서는 절반, 이것도 삼각기법이죠. 삼각기법으로 해서 여기에서 매수하고 절반 청산하고 여기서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으로 계속 진행하시는데, 만 천사백 온스가 되게 되면 수익을 실현하는 관점으로 진행하고 해서 지금 하나, 둘, 세 가지 가지고 지금 현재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것은 일단 첫 번째 대림산업이었고요. 자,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은 이제 오텍이었죠. 자, 즉, 어, 자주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거의 확실할 때만 추천드리는데 이 두 가지만 추천드렸습니다. 어, 대림산업 같은 경우에 추천 가격이 육천, 육만 이천 원대였죠? 여기였네요, 타점이. 자, 잠깐 보시면서 지금 무료로 보여드리는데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고 어떤 종목을 왜 들어가는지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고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왜 이 대림산업을 들어갔을까 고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 여기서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유입이 되는 거 확인되셨습니까? 자, 이 이천십오 년도 일월 달에 밑꼬리 달고 올라왔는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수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래량에 대해서 양봉으로 들어왔죠. 자, 첫 번째 세력이 유입됐다고 볼 수가 있죠. 자, 바닥권에서 일단 매수 세력이 들어왔죠. 자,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이렇게 두 번째 양봉 거래량이 터졌다고 보는데 거래량을 터지면서 또 큰 양봉이 출현됐습니다. 자, 이때는 이제 세력이 유입됐는데 세력이 유입된 평단가가 여기 있다는 거죠. 자, 여기 있는데 우리가 들어가고 좀 늦게 들어갔죠. 세 번째 거 확인했을 때가 바로 여기입니다. 사월 초였죠. 그래서 사월 초에 들어봤더니 자, 사월 초에 들어봤더니, 아, 여기에서 또 양봉이 터졌네요. 그래서 보통 들어올 때 세 번에 걸쳐서 들어오는데, 자, 우리가 조금, 어, 요 구간이죠. 아, 그래서 얘네들이 강력한 세력으로 유입되어 있구나 해서 우리가 차트상 세력으로 봤을 때는 육만 이천 원 맞죠? 자, 육만 이천이백 원인가요? 자, 육만 이천삼백 원이었을 겁니다. 맞죠? 육만 이천삼백 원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바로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좀 일찍 수익 실현하는 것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어, 매매 전략이라고 있죠? 추격 스탑, 이익 스탑으로 해서 매매 전략을 하라고 했는데, 야, 이 종목을 들어간 이유는 이제 저거죠? 경기 부양이죠. 자, 금리 인하를 하면서 금리 인하를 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죠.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계속 부양을 하고 부동산 경기 부양책을 쓰게 되면서 지금 부동산도 많이 현재 살아나는 거래량이 활발해지고 있죠. 사상 최대의 거래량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전세값이 폭등했던 상태에서 지금 뭐로 매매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재 분양에 대해서 분양가가 어 지금 이제 미분양 거의 사태는 거의 없죠. 자, 어, 저기 외곽 지역, 특별한 지역 외에는 진짜 미분양이 없고 현재 경쟁률이 십 대 일까지도 지금 현재 늘어났더라고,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어, 부동산에 대해서 심리가 지금 살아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상태에서, 아, 거기에 따라서 이제 업종순환입니다. 업종순환에 대해서 이제, 아, 이제는 건설 관련주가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하면서, 아, 세력까지 유입됐다는 걸 확인하고 매수한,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산업이 유명한데 이 대림산업은 십만 원 이상까지 갈 수 있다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결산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림산업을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아직도 좋긴 하지만은 십만 원에서 매물대가 있, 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났을 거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최소 십 퍼센트 많으면은 지금까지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도 날 수 있는 종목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추천드렸던 것이, 어, 오텍이었죠. 자, 여러분의 공통점을 아셔야 돼요. 왜 이 종목들을 추천 들어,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무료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 저게 왜 저 들어갔을까? 그냥 차트가 이뻐서? 네, 차트도 이쁘지만 여러 가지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되겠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똑같습니다. 패턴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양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살짝 터졌죠? 자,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죠. 확인하는 거죠. 자, 두 번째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가 터졌을 때, 아, 세력이 여기에서 들어와 있구나. 그럼 육천 원대겠죠? 육천 원, 육천 원에서 육천 한 이삼백 원이 되겠네요. 자, 이, 이 구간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 제가 일 차 목표가 아마 칠천이백 원인가 아마 그랬을 겁니다. 목표가 칠천이백 원인데 칠천사백팔십 원까지 찍고 현재 눌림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오텍이라는 종목은 다른 게 아니고 어떤 거냐면은, 어, 의료, 자동차 관련주죠. 의료 앰뷸런스라든지 거기 관련 종목인데, 어, 오텍이 최신의 이제, 어, 최근에 오너가, 어, 엘지전자 부사장도 영입하고, 그러니까 획기적으로 지금 현재 하려고 하는 오너 마인드와 그 다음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죠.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봐서, 아, 세력들이 유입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의료 관련, 제약 관련주들이 굉장히 상승 탄력성을 받았는데 거기에 소외됐던 종목이 오텍이 소외됐었죠. 그래서 관련된 종목을 우리가, 어, 이때 말씀드렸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월 중순에 우리가 제가 추천을 드렸을 겁니다. 이때 이때 육천 아마 삼백 원대에서 제가 매, 어, 매수를 해라라고 했을 것이고, 그랬으면은 잡았으면 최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추천할 때는 그냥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니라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거시적인 안목과 거기에 대해서 또 안전한 종목, 어, 이런 것들을 기본적 분석들을 여러분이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종목들을 추천해서 다 결산을 봐서, 자, 대림산업 같은 경우에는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 상태고, 물론 비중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씩 비중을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났겠네요. 그래서 해서 사월까지 해서 우리가 레버리지와 오일 골드 선물, 그 다음에 대림산업 오텍으로 해서 우리가 수익을 한번 가져간, 어, 가져간 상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월까지 정산에서는 레버리지 요거 하나로만 가지고 해서도 어, 투자 금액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 있었는데, 지금 그 이후로도 추가로 계속 오일 골드 사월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매매해서 지금 한번, 어, 투자 금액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아마 수익이 되실 거라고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말이죠. 지금 현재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눌림 과정에 있죠. 지금 지수가 천, 거의 이천이백까지 갔었죠? 그죠? 이천이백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이천백 근처에까지 현재 어, 조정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백 대에서 좀 바닥을 다지는지 확인하고, 어, 다음 기회가 되면은 종목 추천 드릴 테니까, 어, 유심히 지켜봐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수업 들어갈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프로였습니다.